육이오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이 년 수원 서둔동 일대에서 부모를 잃고 전쟁 고아가 된 오수업 어르신, 칠십일 년 전 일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여섯 살 때 가족들과 함께 기차를 타고 부산으로 피난 가던 중에 폭격으로 어머니 손을 놓쳤어요. 전쟁 고아가 돼 거리에서 방황했습니다. 그때 수원역 근처에서 튀르키예 군인을 만나 수원 고아원에 오게 됐습니다.
부대 안에 천막을 치고 전쟁 고아들을 보살피던 튀르키예군은 아이들이 늘어나자 월급 오 달러씩 모아 수원의 앙카라 학교를 세웠는데요. 선생님과 친구들 함께 찍은 사진, 신나는 운동회, 빛바랜 흑백 사진을 보며 어려웠지만 행복했던 그 시절을 되돌아봅니다. 한국어 공부를 하고 튀르키예 역사도 배우고 밴드부에 참여한 오수업 어르신은 당시 튀르키예 군인이 가르쳐준 노래를 부르며 고마움을 전합니다.
앙카라, 앙카라, güzel 앙카라. 사 학년까지 자체 교육을 했고 오 학년부터는 일반 학교에서 정규 교육을 받았습니다. 고마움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터키 군인들이 전쟁 와중에서 먹을 것과 학교와 공부까지 전부 다 시켜줬습니다.
앙카라 학교는 전쟁이 끝난 후에도 운영됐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까지 십사 년 동안 육백사십여 명의 전쟁 고아가 이곳을 거쳐갔고 튀르키예군이 본국으로 철수하면서 문을 닫았습니다. 이곳은 앙카라 학교가 있던 자리입니다. 지금은 그 옛날의 흔적은 갈수록 자취를 감추고 학교 터를 알리는 작은 표지석만 남아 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앙카라 학교 건물은 안전을 위해 출입은 통제되고 있지만 학교를 찾은 어르신은 당시 시설과 함께 했던 선생님과 친구들을 떠올려봅니다.
저기는 남자 숙소였는데 강당과 함께 썼습니다. 나머지는 넓은 부지 논밭에서 과일, 채소 등 먹거리가 많아 행복했습니다.
앙카라 학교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 아일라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난 일월에는 앙카라 학원 설립의 그 뜻을 이어가는 기념사업회가 출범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앙카라 학원 기념사업회는 튀르키예 역사와 문화교육, 한국전쟁 참전용사 후손과의 교류, 전쟁 유품 수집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미국, 영국, 캐나다에 이어 네 번째 많은 병력이 참전한 튀르키예군이 전쟁 고아를 돌본 앙카라 학교가 우리와 형제의 나라 사이에 인연을 더 깊게 이어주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안중태입니다.